안녕하세요. 종이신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 매트 위에서 팽이를 돌려보려 하는데요. 돌지 모르겠네요. 첫 번째 허리케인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오, 오, 돌긴 도네요, 얘가. 네. 오, 돌긴 돌아요. 다음 내 친구가 적은 포안세티아. 얘는 아예 안 돌아요. 자, 그리고 스트라이커. 얍! 오! 제 탭을 막 치네요. 그리고 크로노스. 아, 제 엄마가 잡았습니다. 네. 그대로 멈추고 이프리트. 오. 돌아요. 자, 그리고 뭔지 모르는 거 제가 발명한 거. 오, 소리 봐. 소리 들으셨나요? 얘가 바닥에서도 지금 소리가, 네, 어쨌든 블랙다커 제가 발명했습니다. 오, 와, 진짜 잘 돌아. 자, 그리고 정체불명. 오, 오. 지금까지 제일 오래 돈 것 같거든요. 그 다음에 그 이프리트. 오, 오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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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오. 그리고 엄청 센 이걸 해도 되나요? 제가 발명했는데 진짜 세요. 겁나 세. 오. 이야. 지금까지 제일 오래 돌았다. 자, 다음 선수. 누구더라지? 2위 팽이. 얘 이제 2위 팽이 됐어요. 오. 끝까지 봐야 돼요.
네, 매트에서는 활약을 별로 못하네요. 자, 그리고 플레어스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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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. 오, 방금 진짜 오래 돌았거든요. 그리고 일루전. 오, 그립이 움직이는 거. 그 다음 선수는 멀티스퀘어. 오. 자, 그리고 제가 발명한 거 정체불명. 하나, 둘, 셋. 오, 이거 내가 발명한 거 맞아? 그리고 그게 여기 있다. 1위 팽이 셋. 네, 1위 팽이로 활약을 못합니다. 그리고 스페이스 헌터. 오. 자, 더 할까요? 그만할까요? 네, 그만할게요. 오, 방금 테이프 바닥에 쓰러졌습니다. 이해 부탁드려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